다음으로 2022년 가장 매력적인 빌런을 예고한 권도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 주시죠. 자, 귀족 검사 출신 언터처블 대형 로펌 재벌 권도훈 역의 박성웅 씨인데, 와, 명예욕과 로비력의 수치가 굉장히 눈에 띄고 있고요. 반면에 지금 분노 조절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어떤 인물입니까?
네, 자기의 그 이익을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지 서슴지 않고 하는, 그리고 상대방의 약점을 쥐고 있어야 하는, 자기가 베풀어주면서 상대방의 그 약점을 쥐고 있는데, 저기 보면 이제 분노 조절 장애잖아요.
네.
그 처음에 되게 나이스하게 했다가 뭔가 좀 틀어지면 180도가 아니고 540도 바뀌는.
정말 무서운 사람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데 또 막 이렇게 안 하고 생글생글 하면서.
아닌 척하면서.
네네.
와.
네.
그 조금 전에 이제 얘기하실 때, 처음에는 고사를 했었다. 그 역할이 좀 겹치지 않을까라고 이제 혼자 생각을 하셨다 그랬는데, 이번에 그렇다면 권도훈은 기존에 맡으셨던 그런 빌런과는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 여쭙고 싶어요.
네. 좀 가장 고급스러운 빌런?
아, 고급스러운 고품격 빌런.
예, 고품격, 그리고 좀 품이 있고, 그리고 좀 의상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네.
저희 보면 지금 패션 센스가 지금 또 능력치가 엄청나거든요.
네.
그런 점이 또 차별점이 되겠네요.
실제로 이제 감독님이랑 의상 피팅하고 회의할 때 제가 이제 제안을 한 게, 영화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감독님이랑 뭐 대표님이랑 아, 그거는 좀 헐리우드 배우들이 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했는데 피팅했을 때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되게 아, 제안을 잘 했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스타일이다. 오, 정말 고품격 빌런이란 이런 것이다를 권도훈을 통해서 이번에 제대로 보여줄 우리 박성웅 배우십니다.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젠틀한 흥신소에서 입수한 스틸 만나보시죠. 아, 저 스틸 뚫고 나오는 눈빛 좀 보세요. 품위 있는 행동과 매너 있는 말투 속에 또 다른 속내를 숨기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고품격 빌런이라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확히 이 스틸이 우리를 그렇게 확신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의상뿐만 아니라 이번엔 머플러, 액세서리까지 다 의견을 내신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랬나요? 제가 머플러 액세서리까지 그냥 하나 낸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주지훈 씨가 옆에서 봤을 때 박성웅 씨의 모습을 딱 보고 그냥 딱이다. 박성웅 씨가 권도훈의 딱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요.
좀 대본을 보는데 권도훈이 박성웅으로 보였어요.
<laughs> 대본에 이미.
대본에서 노안이 왔나 이랬는데
그 정도로 박성웅 씨가 이 역할을 하면 너무나 완벽하게 표현을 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뭐 표현이랄 것도 없었어요. 그냥 형이 그냥 거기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있으면 갖고 있는 형의 그 아우라와 그게 채워줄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저는.
그렇죠. 젠틀하면서도 그리고 대형 로펌에 예, 법대 나오셨고 그렇네요.
예. 또 법대 나오셨고. 예.
정확하네요.
실제로 주지훈 배우가 제 실생활 사복 패션을 확 바꿔놨었어요.
아, 실제로요?
몇 년 전에.
예.
한 5년 됐나? 6년?
이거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그만해. 뭘 찾아봐.
네.
그 프로포션이 제일 좋아요.
오, 그쵸.
팔도 너무 길고 다리도 엄청 길고, 예.
신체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최고다.
그리고 생긴 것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생겼는데 흰색 스냅백에 흰색 에어포스에 흰색 바지에 흰색 반팔티, 흰색 가방을 메고 어디 시사회를 간 적이 있었어요.
응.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이건 누가 봐도 스타일리스트가 해준 게 아니다.
본인이.
예, 형은 분명히 월급을 주는 스타일리스트가 있을 텐데 활용을 하셔라.
스타일리스트가 예, 해준 게 아닙니다.
본인 옷이죠.
네, 급하게 가느라고.
예. 아, 지금 제가 장담하건대 오늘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서 그 사진 찾아냅니다. 그래서 예, 오늘의 모습과 함께 <laughs> 비교샷.
부탁드립니다. 예, 내리느라고 힘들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기자님들 조금 바쁘시겠지만, 예, 네. 그걸 바꿔놓은 게 주지훈 씨다라고 또 말씀을.
그냥 그 정도만 말씀드렸어요. 저도 그렇게 패션 센스가 좋은 사람이 아니라 형은 그냥 이런 슬랙스에 위에 니트 하나, 그냥 청바지에 반팔 하나, 정말 그러면 최고로 멋진 사람인데, 예, 도대체 왜 스눕독이 되려고 하냐.
니트 하나 딱, 비율 자체가 좋으니까. 네. 왜 갑자기 힙합을 하냐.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분위기 정말 좋네요.